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어제 비가 오고 <laughs> 분갈이 해놨던 아이들, 와, 비 먹었더니 너무 이쁘죠? 네, 흰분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심어놨는데, 오, 너무 이쁘죠? 분갈이 싹 해서, 예, 이거 2,000원입니다. 2,000원. 2,000원입니다. 이거를 쫙 둘러놓으면 초보분들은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비도 다 먹어서 이제 당분간은 물 걱정도 없고, 예, 아이들이 다들 수준급 아이들이에요. 네, 시작합니다. 네, 핑크플로라, 예, 짱짱 묵었어요. 얘가 작아도 짱짱 묵은 아이예요. 예, 4,000원입니다. 분갈이 한 아이예요. 흙도 쓰도 되고 요 위에 마사만 솔솔 뿌려도 되고 그대로 흔들지 말고 틀어가 그대로 해서 옮겨 심어도 됩니다. 예, 핑크플로라 4,000원입니다. 세일입니다. 이야, 색감 완전히 끝내줍니다. 예, 꽃대가 많이 나와가지고 5,000원 가겠습니다. 6,000원 세일이 5,000원 가겠습니다. 대박이죠? 예, 색감이 진짜 완전히, 언니가 있는데 언니를 한번 볼까요? 언니가 시집을 다 갔어요. 찾아보니까 없네. <laughs> 어쨌든 5,000원 갑니다. 얘가요, 이름표가 어디 가는지 아텔라이테 뭐 하여튼 제가 제대로 찾아서 하겠습니다. 아텔라이트. 예, 요거 5,000원 갑니다. 너무, 예, 짱짱 묵었습니다. 예, 얼음땡 하고 있더니 이제 좀 성장하고 색감도 손톱을 새카맣게 드리고 너무 고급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텔라이테 5,000원입니다. 샴페인, 샴페인. 예, 피멍드는 샴페인. 끝내줍니다. 예, 이래봬도 묵둥이에요, 이 아이. 예, 오, 대박입니다. 샴페인 4,000원입니다. 오, 긴주 마리아 금. 오, 고급지고 멋지다요. 예, 저면을 한번 해줬더니 어깨 쫙 펴고 나왔습니다. 네, 어우, 그냥, 예, 봉황처럼 또 입을 깡 다물고 이쁩니다. 긴주 마리아 금 10,000원입니다. 묵둥이둥이 묵둥이입니다. 오, 홍동입니다. 자연군생 10,000원입니다. 예, 분갈이 해놓은 아이는 시집을 갔어요. 분갈이 해놓으면 12cm 꽉 차서 정말 멋지고 고급져요. 예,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홍등 10,000원입니다. 조금 사이즈 더 큰 거 빅토리, 예, 8,000원 갑니다. 7,000원 가겠습니다. 7,000원 가겠습니다. 예, 빅토리, 빅토리. <laughs> 얼마나 이쁘게요. 상당히 이쁩니다. 7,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대박입니다. 스노우클라. 예, 이게 이렇게 이쁠 수 있습니까? 와, 대박 이쁩니다. 네, 색감이 그냥 피멍 들고 난리 났습니다. 얘도 12cm 분에 옮겨 심어 놨더니 오호, 멋지더라고요. 야, 이게 4,000원이에요. 여러분, 대박이지 않습니까? 4,000원 갑니다. 이 앙코르는 또 이렇게 돼 있네. 6,000원입니다. 오, 말띠 말건 이 앙코르는 뭐야? 예, 대박이네요. 예. 네, 뮤즐리입니다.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성장한다고 입을 벌리고 나는 클 거야 하고 있습니다. 예. 신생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신생아는 아니고, 예, 신생아라고 하기에는, 예, 안에 목대가 있죠. 하엽을 정리하면 짱짱합니다. 예, 위에 아이들 물 줄 때 밑에서 어떻게 떨어지는 거 살짝살짝 받아 먹었나 봅니다. 뮤즐리, 예, 8,000원입니다. 예, 대박입니다. 이쁜 거 아시죠? 뮤즐리, 예, 묵둥이 외두는 참 멋진데. 네, 이거는 많이 묵둥이죠. 예, 많이 묵둥이는 이렇게 멋집니다. 예, 요 뮤즐리는 5,000원입니다. 예, 요 뮤즐리는 다둥이 요렇게 뿌려 놓으면 아이도, 예, 솔솔솔솔 또 나올 겁니다. 요 뮤즐리는 5,000원입니다. 네, 헤라입니다. 어우, 예, 둥이둥이 묵둥이 진짜 멋지죠. 요 아이가 분갈이를 했더니 요렇게 올라와서 목대가 있어요. 네, 얘도 빼줘서 심어줘야 되는데 헤라가 진짜 고급지죠. 5,000원이고요. 군생이 왔습니다. 군생이 분갈이를 싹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좁아갖고 미어 터집니다. 예, 오, 8,000원 밖에 안 해요. 오, 가격 착합니다. 예. 헤라. 제가 만날 이제 이게 촬영하면서 하엽이, 예, 있을 때 <laughs> 되는 겁니다. 있을 때. 예, 헤라 8,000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착할 때 데려가시는 겁니다. 예, 오늘 완전 대박이죠. 오늘의 대박은요, 크림슨 모터스 이 아이가 기본이 50,000원이에요. 왜 이렇게 비싼지 진짜. 크림슨 모터스, 제가 이 아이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해서, 예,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30,000원대가 나왔어요. 예, 그것도 작은 분도 아니고, 예, 이거 12cm 분에 식재하면 되겠습니다. 30,000원에 나왔는데 요 아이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크림슨 모터스 30,000원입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네.
묵둥이를 한번 보시면 뭐 언니들은 한 10만원씩 이렇게 하거든요. 예, 10만원, 20만원 뭐 얘는 부르는 게 값이더라고요. 예. 백년입니다. 12,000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이 정도 되면 2만원 정도 합니다. 목대도 좋더라고요. 분갈이 할 때 보니까 짱짱짱입니다. 네, 백년 12,000원입니다. 어제 그렇게 찾았던 벤바디스가 여기 바닥에 있는데 그걸 그렇게 못 찾아가지고, 예, 몇 바퀴를 돌고 머리에 열이 막 차여가지고 제가 막 내 성격이 <laughs> 그냥 본인 스스로 짜증나는 거 아십니까? 벤바디스 12,000원입니다. 아, 진짜. 예, 이랬습니다. 아, 너무 괜찮죠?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베르가모, 자연군생. 네, 대박이죠? 단돈 15,000원 갑니다. 이 아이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단돈 15,000원 갈게요. 이래도 되나? 이 가격이 맞나 맞나? 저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오늘 그냥, 예, 진짜 따뜻한 봄. 아이고, 벚꽃이 다 날라갔어요. <laughs> 나 어제 날아가는 줄 알았잖아. 그저께 하고. 어우, 세상에. 여러분들 콩나물 되게 약한 줄 아는데 그렇지 않은데 너무 바람이 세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러셨죠? 예, 베르가모 15,000원입니다. 네, 미리네입니다. 미리네가 오, 예, 오, 세수를 좀, 예, 얘는 분이 있거든요. 분이 있어가지고 분 때문에, 예, 미리네 짱짱 묵은 미리네 8,000원입니다. 오, 진짜 멋집니다. 짱짱합니다. 예, 블루 와이번입니다. 아우, 이쁘죠? 네, 짱짱하니 멋집니다. 네, 아우, 네, 아우, 블루 와이번 12,000원입니다. 군생입니다. 아, 외두도 고급지거든요. 난 외두 키우고 싶다면 다 이거 몇 개씩 만드세요. <laughs> 군생이니까 몇 개씩 데려가, 예, 쫙 갈라가지고, 예, 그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제스타 너무 너무 이쁘죠? 예, 얘는 또 뭐 희한하네. 여기서 분지가 이렇게 많이 되고 색감이, 예, 색감이 요거를 하나 떼야, 예, 너무 이쁘죠? 너 가격이 어떻게 되니? 어떻게 형성되어 있니? 6,000원이에요. 6,000원. 야, 네, 6,000원입니다. 와, 요거 이제 하엽 딱 정리하니까, 오, 요 사이에도 애기들이 나오고 난리 났습니다. 아우, 제스타 합식해 놓으면 이쁘겠어요. 수다 많이 모아가지고. 그죠? 어머야.
자, 이렇게 모아가지고 예, 합식하면 되겠습니다. 제스타 6,000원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눈여겨보는데 이름이 아드리안이라는 아이예요. 너무 고급지고 혼자 동글동글하게 12cm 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너 뭐니? 이렇게 하고 제가 물어봅니다. 아드리안 12,000원입니다. 예, 고급진 가이아. 예, 12,000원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12cm 꽉 차겠습니다. 예, 가이아 12,000원입니다. 어우, 대박이에요. 예, 언니는 많이 비싼데. 못 찾는 병 생겼어요. 못 찾는 병. 얘가 누군지 아세요? 베르테르예요. 베르테르. 이렇게 큰 베르테르 보셨습니까? 무거 묵둥입니다. 오래전부터 제가 키웠습니다. 10,000원입니다. 12cm에 꽉 차죠? 예, 짱짱해 보입니까? 단품입니다. 예, 밤비노. 오, 얘도 진짜 저하고 진짜 오래 있었는데, 이야, 이게 몇 년이 되니까, 예, 몇 년이 되니까 아이들 이렇게 멋져지네요. 얘도 처음에 왔던 그 가격 그대로 10,000원. 이야, 진짜 고급지죠? 멋집니다. 밤비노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이게요, 철화가 다 풀렸어요. 예, 이거 이를 어쩐다. 가격도 너무 착해요. 네, 줄리아나 핑크 철화 13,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단품입니다. 예. 어우. 네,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오, 대박입니다. 차고 넘치네요. 12cm 분에 12,000원입니다. 오, 네. 요 스타일도 있습니다. 아우, 요 스타일도 양쪽 팔 딱 내고 있습니다. 멋지죠? 원종 엘리자베스 12,000원입니다. 예, 파이필라 오, 3두인데 자연군생 같고 아닌가? 어쨌든 군생이고 10,000원입니다. 예, 단품입니다. 이 아이도. 야, 오늘 단품 대박입니다. 네. 어허. 세렌트라. 야, 요거요. 이거 반 정도일 때 10,000원으로 왔었거든요. 완전히 짱짱하게 근육 짱짱맨으로 다 변했어요. 세렌처라 10,000원입니다. 이야우, 와우, 대박이죠? 생얼과 철화가 골고루 잘 섞여서 멋집니다. 아, 토스카넬리 진짜 고급집니다. 손도 보세요. 와, 아무 소리 안 해야 되겠어요. 아, <laughs> 무슨 소리 했다가 난리 날 것 같네요. 토스카넬리 7,000원입니다.
요거는 구경만 하고 갑시다. 살구미 임금. 와, 진짜 너무 이쁘네. 이거 두 개 합식한 것 같은데? 와, 진짜 이쁘네요. 예, 퍼플피치입니다. 아우, 예, 요 아이는 10,000원이고 요 아이들은 2두는 8,000원입니다. 2두는 8,000원이고요. 예, 3두는 10,000원입니다. 철화는 15,000원입니다. 아따 다르다, 그죠? 15,000원, 10,000원, 8,000원 요렇습니다. 네. 아우, 야, 이 아이가, 예, 이렇죠. 이렇게 되죠. 와, 진짜 고급지고 멋지게 됩니다. 네. 이 아이는 25,000원 갑니다. 예. 어우, 멋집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어제 영상도 보시고 저번 주 영상도 보시고, 예, 문의 주시면 제가 잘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